물권적 청구권의 행사가 이행불능이 되면 이행불능을 이유로 하는 전보배상 청구가 불가능하다 이 말인데, 여러분들이 175페이지에 오른쪽에 빈칸에다 메모해, 오른쪽 날개에다가. 자, 그러면 이 말이 뭔 얘기냐면 우리는 이미 한번 배워왔어, 여러분들이. 그래서 계약법에서 맨 위에 메모에 175페이지 길라잡이 쌍무계약. 그냥 여러분들이 이 11월달, 12월달에 강의 들어서 안다 모른다 하면 그런 거 하지 마시라니까. 그냥. 그래서 마음이 조급해서 안다 모른다 하면 안 돼. 하다 보면 조금씩 배웠던 게 끄집어 나오고 하다 보면 논리가 세우고 그러면 9월달 갈까 10월달 시험 보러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10월달까지 가서 합격시키면 그 강사가 명강사야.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돼. 46만 명이 40만 명 정도가 시험을 봐서 1, 2차에 1차, 2차에 합격자가 4만 명이라고 한다면 35만 명이 떨어져 나가잖아. 그러면 그 35만 명이 나름대로 있지 한 가닥, 한 강사 한다고 하는 사람 밑에서 들어. 근데 다 떨어진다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아무리 유능한 축구 감독 히딩크라도 그 새로운 국가대표를 모집해서 자기가 숙련 기간이 있어야 작품이 나와. 그러니까는 막 안 된다고 지금 막 조급해서 있지. 야, 나는 서울대학 나왔는데 2개월에 다 끝내야지. 그런 건 없어, 이게 세상이. 그냥 시간이 가야 된다고. 자, 쌍무계약에 이렇게 메모 이렇게 밑에다 써봐. 채무불이행. 자, 채무불이행은 채무자가 쌍무계약에서 채무자가 채무를 이행해야 되는데 이 채무불이행에는 채무불이행의 종류에는 여러분들 이행을 늦게 하는 경우를 이행 지체, 이행이 불가능한 경우를 이행 불능. 있었지 않았어. 모르면 그냥 계약 체결해놓고 갑을간에, 자, 갑과 을 사이에 X 토지에 대해서 매매계약을 했는데 매매계약을 했어. 근데 을이 매매대금을 지급하고 목적물을 넘겨받아서 점유하고 있는데 등기는 아직 못 온 거야, 등기는. 그러므로 아직도 갑의 이름으로 등기가 되어 있는데 이걸 병이 갑의 명의로 등기되어 있다는 걸 알고서 갑과 병이 또 한 번 매매계약을 또 한 번 매매계약을 하는 것을 이중매매라고 한다고. 이중매매.
그렇기 때문에 이중매매는 원칙 유효야, 유효. 그래서 자, 갑의 땅을 을에게 팔아먹고 등기해주기 전에 또 한 번 팔아먹었어. 그러다가 먼저 등기를 이렇게 해줘 버린다면 갑이 을에게 등기해준 게 가능해, 불가능해? 요걸 이행불능이라고 한다 이 말이야. 그럼 이행불능의 경우 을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계약을 파기시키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어. 그래서 을이 갑에게 등기해 주시오 하는 게 불가능하게 됐잖아. 동의해? 그럼 이행불능의 경우 메모 여기다가 우리는 어떻게 공부했냐면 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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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생각나? 그거 들어본 것 같지? 뭔지 모르지만 주댕이로 한번 해본다. 시작. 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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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시작. 이거 외우면 합격하는 거예요. 이런 게. 뭔지 모르지만 이런 경우는 독촉하고 독촉 없이. 독촉하지 말고 자기 반대 의무 이행하지 말고 이행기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세 가지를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써봐. 최고 없이. 그 다음에 이행 제공하고 이행 제공 없이. 이행 제공 없이. 그 다음에 이행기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것은 좋은 일이지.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얘기는 그 사람이 나에게 뭔가 해준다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기다린다고 하는 건 좋은 거라고 항상. 기다릴 필요 없이, 자, 계약을 뭐하고? 해제한다니까, 해제. 해제하고 이행이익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어. 이행이익 배상 청구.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야. 이행이익 배상 청구. 또는 여기 이행불능의 경우에는 꼭 해제해야 돼. 해제 없이도 할 수 있어. 해제 없이, 해제 않고 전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니까. 손해배상의 내용으로 해제 없이 이행에 가름하는 손해배상 청구를 전보배상 청구 또는 해제 없이 배상 청구할 수 있어. 이렇게 할 수 있다고. 그러므로 여기서 이 을이 이 갑의 땅에 대해서 1억에 샀는데 2억짜리를 1억에 싸게 샀어. 2억짜리를 얼마에 샀다고? 그러면 이걸 을이 자기 명의로 등기해서 A에게 팔 때 2억을 받았다면 이행이익이 1억이잖아. 이행이익. 그래서 을은 갑과 계약을 해제하고 이행이익 1억 내놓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매매할 때는 시가가 2억이었는데 을이 1억에 매수했단 말이야. 근데 갑이 능력이 있어서 자기가 내가 1억에 샀는데 되팔았더라면 2억 받을 수 있었다. 이행이익이 1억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입증하기가 어려워. 손해배상액이 얼마라는 걸. 그래서 이때 이 갑이 이렇게 팔아먹은 돈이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얼마에 팔아먹었냐면 3억에 받았다면 을은 갑과 계약을 해지하지 않고 3억 내놓으시는 게 대상 청구권이야. 3억 내놓으시오 해버리거나 아니면 처분 당시 가격인데 이 갑이 이렇게 병에 팔 때는 얼마였냐면 이게 2억 5천이어서 시가가 팔아먹을 때 2억 5천. 그럼 2억 5천 내놓으시는 게 전보배상 청구 이렇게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머릿속에 외워둬야 돼. 이건 중요한 거니까. 우리 시험은 채무불이행의 종류에 이행불능 이렇게 나오면 그냥 이행불능만 나오면 물어보는 게 다 같이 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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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외워버리고 해제하고 손해배상 청구한다 해버리면 되네. 동의해? 자, 이 내용을 이해해야 돼. 그러면 이해 안 되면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아버려. 한 3년 또 올해 꼭 안 되면 내년에도 시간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돼. 급하게 먹지 말고. 자, 두 번째는 뭐냐. 갑이, 자, X 토지 등기부를 보니까 갑이 을과 소유자 갑이 을과 소유권 이전 매매를 했는데 이게 가장 매매요. 허위표시. 야, 네가 내 땅을 산 것처럼 꾸미고 네 명의로 등기해다오. 알았다. 이게 무효등기요. 무효등기. 가장 매매했으니까. 그러면 소유자는 무효등기 명의인에게 등기 되돌려 주시오. 물청이 있어. 등기 되돌려 주시오. 근데 갑이 을을 상대로 소를 제기해서 야, 네 등기는 무효인 말소하라라고 소송이 진행 중인 동안에 이 을이 3번 소유권 이전 병에게 팔아버렸어. 그럼 병이 선의라면 전항의 의사표시의 무효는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는 규정에 의해서 이 사람이 선의면 권리 취득해버려. 그래서 소송을 제기해서 소송을 이렇게 여기서 제기해서 여기서 판결이 떨어졌는데 그 전에 소유권이 병에게 넘어가 버리면 판결이 떨어졌어도 제3자가 보호되다 보니까 갑의 을에 대한 등기말소 청구권이 갑의 을에 대한 등기말소 청구권이 이행불능이 되었어.
무슨 불능이 되었어? 그러면 갑이 을에게 야, 네 등기는 무효인게 말소하라 라고 하는 것이 불가능하게 됐다면 이제 이 사람이 권리 취득하다 보니까 그래서 갑의 물청의 행사가 이행불능이 된 경우 채청의 행사가 이행불능이 되면 손해배상 청구하잖아 이렇게. 그것처럼 물청 행사가 이행불능되면 채청 행사가 이행불능된 것처럼 손해배상 청구를 행사할 수 있는가에 대하여 없다 그 말이야. 왜냐하면 물청은 소유권 넘어가면 없어져 버린 것이기 때문에 채권은 이행불능되어도 손해배상 채무로 변했잖아 이렇게. 변했기 때문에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으나 물청은 물권이 없어지면 같이 없어져 버리는 것이므로 이행불능을 이유로 한 전보배상 청구하지는 못한다. 그 내용이 거기 동그라미 3번의 내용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느 하나의 법적 지식을 이해하는 데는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려. 그러니까는 그냥 그 밑줄 그었다고 있잖아. 이건 나오면 이렇게 해결해 주죠 하면 그 좋지만 시간이 걸리니까는 자꾸 이해하고 가만히 있으면 합격해. 자, 봐. 여기 보자. 우리 갑과 매매계약을 했는데 등기는 아직 못했기 때문에 등기 청구권이 있어 이렇게. 근데 등기 청구권이 있었는데 이렇게 넘어가다 보니까 을의 갑에 대한 등기 청구권이 물청이요 채청이야? 채청이잖아. 매매니까 매매계약에 등기 안 해봤으니까 그런 소유권이 없잖아 지금. 채권적 청구권이고. 이렇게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는 갑이 을에게 등기해주는 게 불가능하게 됐잖아 지금. 그러면 이 을의 갑에 대한 등기 청구권의 행사가 불가능하게 된다면 손해배상으로 변한다니까 채권은. 따라서 채청은 손해배상으로 변해 안 변해? 그러나 물청은 손해배상으로 변해 안 변해? 안 변한다 그 말이야. 채청은 그러니까 결론이, 그러면 결론이 뭐냐? 채청 행사가 이행불능되면 손해배상으로 변해 안 변해? 변해. 옳지. 근데 물청의 행사가 이행불능되면 이렇게 손해배상으로 변해 안 변해? 끝나버린다 그 말이야. 이게 다른 것을 이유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어도 이행불능을 이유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없다 그 말이야. 이게. 그것이 그 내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설득됐냐고? 어려워? 어렵지 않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계약법을 먼저 배웠던 이유를 이제 여기 나오는 거야. 계약법에서 배웠던 지식이 여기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해하고 있어야 돼.